나는 잘해준다고 생각했는데 왜 그 사람은 내 마음을 몰라줄까? 이런 고민 한 번쯤 해보셨죠? 사실 중년의 연애는 어릴 때와는 다른 어려움이 있어요. 마음을 표현하는 방식도 다르고 상대가 원하는 것도 달라졌어요. 특히 여성들은 겉으로 말하지 않아도 상대의 행동 하나하나를 섬세하게 기억해요. 말보다는 느낌이 먼저 다가오는 시기죠. 그래서 이제는 다른 방식이 필요해요. 이번 영상에서는 중년 여성들이 실제로 설렘을 느꼈던 다섯 가지 특별한 행동을 소개할게요. 이 다섯 가지는 화려하지 않아도 진심이 느껴지는 행동들이에요. 첫 번째, 말을 끊지 않고 끝까지 들어주는 사람. 여성은 말을 할 때 해결책보다 그저 들어주는 마음을 원해요. 그런데 많은 남성들이 중간에 끼어들거나 결론을 먼저 말하려 하죠. 그럴 때 여성은 이 사람은 내 이야기를 안 들어주는구나 하고 마음의 문을 닫아요. 반대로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끝까지 들어주는 모습은 그 자체로 큰 신뢰를 만들어줘요. 두 번째, 작은 배려를 실천하는 사람. 예를 들어 계단을 오를 때 손을 내밀어주거나 문을 먼저 열어주는 행동, 커피를 고르기 전에 상대 입맛을 먼저 물어보는 것. 이런 행동은 말보다 강하게 전해져요. 여성은 작은 배려에서 그 사람의 진심을 느껴요. 세 번째, 표정과 눈빛이 따뜻한 사람. 말은 적어도 따뜻한 눈빛과 미소는 마음을 편안하게 해줘요. 무표정하거나 딱딱한 표정을 보면 여성은 위축되기도 해요. 하지만 조용히 웃으며 바라봐주는 그 시선에 여성의 마음이 녹아요. 네 번째, 자기만의 취향을 가진 사람. 꼭 고급 취향이 아니어도 괜찮아요. 좋아하는 음악, 책, 영화, 산책 코스처럼 자신만의 리듬과 감성을 가진 사람은 매력적으로 보여요. 여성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사람에게 훨씬 더 깊은 관심을 가지게 돼요. 다섯 번째, 칭찬을 진심으로 전하는 사람. 오늘 스타일이 참 잘 어울리세요. 그 말씀에서 따뜻함이 느껴졌어요. 이런 말은 여성의 마음을 한순간에 흔들 수 있어요. 단 중요한 건 칭찬이 진심이어야 해요. 형식적이거나 억지스러우면 오히려 거리를 만들 수 있어요. 관찰하고 느끼고 그 순간을 말로 전하는 것. 그게 여성에게는 가장 설레는 순간이 돼요. 지금까지 여성의 마음을 훔치는 다섯 가지 행동을 함께 살펴봤어요. 요약하자면 끝까지 들어주기, 작지만 따뜻한 배려, 따뜻한 눈빛과 표정, 자기만의 취향을 지닌 사람, 진심을 담은 칭찬. 이 다섯 가지는 겉으로는 작아 보여도 여성에게는 크게 다가와요. 중년의 연애는 화려함보다 편안함과 신뢰에서 시작돼요. 그리고 그런 사람에게 여성은 마음을 엽니다. 이 사람이면 내 마음을 다 보여줘도 되겠구나. 그런 믿음을 주는 행동들이에요.
혹시 지금 누군가와의 관계에서 조금 답답함을 느끼고 있다면 이 다섯 가지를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생각보다 작은 변화 하나가 관계 전체를 따뜻하게 바꿔줄 수 있어요. 한 번쯤 이런 상황 겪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여성분이 오늘 너무 힘들었어 라고 말했을 때 남성은 이렇게 대답해요. 그래서 왜 힘들었는데? 그럴 땐 이렇게 하면 되잖아. 하지만 여성은 그 순간 해결책을 원했던 게 아니었어요. 그저 그래 많이 힘들었겠구나. 그 말 한마디면 마음이 풀릴 수 있었던 거죠. 이게 바로 오늘 이야기할 공감의 순간이에요. 많은 남성들이 이렇게 말해요. 내가 잘 들어줬는데도 왜 서운해할까? 말은 잘 안 해도 마음은 표현하고 있는데. 하지만 여성은 내 말을 들었다가 아니라 내 마음을 느꼈다는 걸 원해요. 이 차이가 생각보다 크고 깊어요. 공감은 단순히 듣는 게 아니에요. 내가 지금 어떤 감정인지 상대가 함께 느껴주는 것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여성은 공감받고 있다고 느낄까요? 첫 번째, 판단하지 않고 들어주는 것. 여성은 자신의 이야기를 할 때 옳고 그름보다 마음을 나누고 싶어 해요. 그건 내가 잘못했네. 왜 그렇게 했어? 같은 말은 이야기를 더 이상 이어지지 않게 만들죠. 대신 그럴 수도 있지. 그렇게 느낄 수 있어. 이런 말 한마디가 큰 위로가 됩니다. 두 번째, 감정을 말로 따라가 주는 것. 그 얘기 듣고 속상했겠다. 그 상황이면 나라도 힘들었을 것 같아. 이런 말은 여성의 마음을 따뜻하게 감싸줘요. 감정에 공감하면 그 사람의 내면에 도착하게 돼요. 세 번째, 조언보다 함께 있어주는 태도. 문제를 해결하려는 말보다 그 옆에 있어주는 자세가 더 중요해요. 조용히 들어주고 고개를 끄덕여주는 것만으로도 이 사람이 나를 이해하고 있구나. 그 믿음이 생겨요. 어떤 여성은 이렇게 말했어요. 그 사람이 내 말에 뭐라고 답하진 않았어요. 근데 눈빛이 따뜻했어요. 그게 저한테는 충분했어요. 이처럼 공감은 말보다 태도에서 전해지는 경우가 더 많아요. 잠깐 조용히 기다려주는 시간, 상대의 말이 끝날 때까지 들어주는 자세, 서툴더라도 진심으로 반응해주려는 마음. 그게 공감이고 여성은 거기서 마음을 열기 시작해요. 그리고 공감이 쌓이면 신뢰가 생기고 신뢰가 생기면 서로를 더 편하게 느끼게 돼요. 그렇게 좋은 사람에서 놓치기 싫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공감은 어렵지 않아요. 말을 줄이고 상대를 바라보고 마음을 함께 느껴보려고 노력하면 돼요. 누군가가 내 말에 귀 기울이고 있다는 느낌, 혼자 있는 게 아니라는 안도감, 그걸 줄 수 있는 사람이라면 충분히 사랑받을 수 있어요. 지금 누군가와의 관계에서 어딘가 막혀있는 느낌이 있다면 먼저 공감부터 시작해보세요. 문장을 줄이고 표정을 따뜻하게 만들고 그 사람의 속도를 기다려주세요. 그 작은 변화 하나가 두 사람의 관계를 전혀 다른 방향으로 이끌 수 있어요. 그리고 공감을 시작한 순간부터 상대는 내가 존중받고 있다는 확신을 갖게 될 거예요. 공감, 그건 관계의 문을 여는 열쇠예요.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그 문을 연 다음에 어떻게 안으로 들어가느냐예요. 공감만으로는 관계가 유지되지 않아요. 말로 따뜻하게 감정을 나눴다면 이제는 행동으로 믿음을 보여줘야 해요. 그래, 그 말 들으니까 마음이 풀렸어. 이 다음엔 그래서 내가 변할 수 있을까? 그래서 이 사람이 믿을 만한 사람일까? 를 보여주는 시간이 필요해요. 공감이 감정을 여는 열쇠였다면 행동은 관계를 유지하는 바람막이에요. 그럼 공감 이후에 여성이 기대하는 행동은 어떤 걸까요? 첫 번째, 작은 약속을 기억하는 것. 대단한 일이 아니어도 괜찮아요. 다음에 같이 저 카페 가요. 그 책 나도 한번 읽어볼게요. 이런 말들을 정말로 기억하고 실천하면 여성은 감동해요. 왜냐하면 자신의 말을 소중히 여긴다고 느끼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 말보다 먼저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 몸 조심하세요 라는 말도 좋지만 그 말에 이어서 따뜻한 물 드세요 하며 직접 건네주면 그 말이 훨씬 진심으로 느껴져요. 공감은 말로 시작되지만 신뢰는 행동에서 생겨요. 세 번째, 일관된 태도를 유지하는 것. 처음엔 다정했는데 며칠 지나면 연락이 줄어들고 반응이 차가워지면 여성은 혼란스러워져요. 그때의 말과 지금의 행동이 달라지면 감정이 헷갈려요. 이런 얘기 정말 자주 들어요. 공감하고 나서 관계가 이어지려면 일관성이 꼭 필요해요. 크게 잘하려 하지 않아도 돼요. 그저 비슷한 리듬으로 조금씩 표현하면 돼요. 네 번째, 상대가 불편해하는 순간에도 곁에 있어주는 것. 관계가 깊어질수록 좋은 말만 오가진 않아요. 가끔은 오해도 생기고 기분이 상할 때도 있어요. 그럴 때 살짝 멀어지기보다 혹시 내가 무심했을까? 괜히 서운하게 했나? 이런 생각을 먼저 해보는 게 정말 중요한 태도예요. 공감의 진짜 힘은 불편한 순간을 넘길 수 있는 여유에서 나와요. 다섯 번째, 상대의 일상을 기억해주는 것. 내일 병원 가신다 했죠. 요즘 일 바쁘시다던데 괜찮으세요? 이런 말은 특별한 날이 아닌 아무 날에 건네야 진짜 효과가 있어요. 이런 말 한마디에 여성은 내가 이 사람 마음 안에 있구나를 느껴요. 그리고 그 감정이 설렘보다 더 오래가요. 이 다섯 가지 행동들은 공감으로 열었던 마음을 관계로 이어주는 다리 역할을 해요. 다시 정리해 볼게요. 작은 약속을 기억하기, 말보다 먼저 행동하기, 일관된 태도를 유지하기, 불편한 순간을 피하지 않기, 일상을 기억하고 소소하게 챙기기. 이 중에 하나만 해도 괜찮아요. 모든 걸 다 하려 하지 않아도 돼요. 중요한 건 내가 진심으로 그 사람과 이어지고 싶다는 마음이에요.
공감이 있었다면 이제는 실천의 시간이 필요해요. 이 사람과 계속 이야기하고 싶다. 함께 있는 시간이 편하다. 이 감정은 행동이 쌓여 만들어져요. 그래서 공감 이후에 조금씩 보여주는 배려, 관심, 존중, 이게 바로 마음을 연결하는 끈이 돼요. 그 끈을 꾸준히 잡고 있으면 어느 순간 그 사람도 나에게 마음을 내주기 시작해요. 지금 누군가와 좋은 관계를 맺고 있다면 이제 그 마음을 조금씩 행동으로 보여주세요. 그게 중년의 연애에서 가장 큰 차이를 만들어줘요. 조금 더 가까워졌을 때 오히려 실수하기 쉬운 행동들, 그런 부분까지 함께 살펴볼게요. 관계는 공감에서 시작되고 행동에서 깊어지고 존중에서 지켜져요. 관계가 조금 더 가까워졌을 때 사람들은 더 잘해주고 싶어져요. 관심이 커지고 배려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고 더 챙겨주고 싶어지죠. 그 마음 자체는 정말 소중해요. 하지만 그 표현 방식이 조금 어긋날 때가 있어요. 좋은 마음이 잘못 전달되어 버리는 순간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이걸 조심하지 않으면 서로가 서운해지고 관계가 점점 멀어질 수 있어요. 첫 번째 실수, 지나치게 챙겨주려는 태도. 오늘 뭐 먹었어? 왜 이렇게 늦게 잤어? 운동은 했어? 이런 말들은 처음엔 다정하게 들려요. 하지만 매일 반복되면 상대는 부담을 느끼기 시작해요. 나를 위한다는 건 알지만 감시받는 느낌이 들어요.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요. 배려가 통제로 느껴지지 않게 하려면 질문보다는 관심을 표현하는 방식이 좋아요. 예를 들어 요즘 잠 잘 자요. 대신 요즘 피곤해 보이던데 괜찮으세요? 이렇게 말하면 상대는 부담 없이 마음을 열 수 있어요. 두 번째 실수, 도움을 강요하는 태도. 그건 내가 해줄게. 혼자 하지 마요. 내가 알아서 할게요. 이런 말도 처음엔 고마워요. 하지만 상대가 직접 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을 때 그걸 막는 말이 되기도 해요. 나를 믿지 않는 건가? 내 선택을 무시하는 건가? 이런 감정이 생길 수 있어요. 도와주고 싶을 때는 먼저 물어보는 게 좋아요. 필요하면 말해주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이 말 하나면 상대는 훨씬 편하게 느낄 수 있어요. 세 번째 실수, 상대의 시간을 침범하는 행동. 같이 있고 싶은 마음이 크면 시간을 자꾸 요구하게 돼요. 오늘은 나랑 있어줘요. 이번 주말엔 나 먼저 생각해줘요. 하지만 그 사람에게도 지켜야 할 일상이 있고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할 수 있어요. 서운한 마음이 들더라도 그 시간을 인정해주는 게 진짜 배려예요. 이번 주말 바쁘시겠죠? 괜찮아요. 나중에 시간 괜찮을 때 봬요. 이런 여유가 오히려 상대를 더 끌리게 만들어요. 네 번째 실수, 의견을 말할 때 단정적으로 말하기. 그건 아니에요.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이런 말투는 대화가 아니라 판단처럼 들릴 수 있어요. 서로 다른 생각을 가졌더라도 상대의 이야기를 듣고 조심스럽게 말하는 게 중요해요. 저는 이렇게 생각했는데 혹시 다른 생각이 있으실까요?
이렇게 말하면 충돌 없이 마음을 전달할 수 있어요. 다섯 번째 실수, 내 기준을 상대에게 강요하는 것. 이 나이엔 이렇게 해야죠. 나는 원래 이렇게 해왔어요. 이 말은 나를 설명하는 말처럼 보이지만 상대에게는 강요로 들릴 수 있어요. 중년 이후의 연애는 각자의 삶의 방식이 다르다는 걸 인정하는 것부터 시작돼요. 같이 바꾸려 하지 말고 서로의 리듬을 존중하려고 노력하는 것. 이게 오래 가는 관계의 비결이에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다섯 가지는 조금만 조심해도 관계가 훨씬 부드러워질 수 있는 포인트들이에요. 지나치게 챙기려 하지 않기, 도와주고 싶을 땐 먼저 물어보기, 상대의 시간을 침범하지 않기, 의견은 부드럽게 전달하기, 내 기준을 고집하지 않기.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해도 상대는 이 사람 진짜 배려심 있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느끼게 돼요. 배려는 잘해주는 것이 아니라 상대를 편하게 해주는 것이에요. 말을 줄이고 공간을 주고 조용히 기다려주는 사람이 가장 깊이 존중받는 사람이에요. 지금 관계에서 혹시 내가 조금 앞서고 있진 않을까 잠시 돌아보는 시간 가져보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막 관계가 이어졌을 때 서로의 속도와 감정을 맞추는 법에 대해 이야기할게요. 좋은 관계는 맞추는 게 아니라 맞춰가려는 노력이 모여서 만들어져요. 우리는 관계가 좋아지면 자연스럽게 더 가까워지고 싶어져요. 더 자주 보고 싶고, 더 자주 연락하고 싶고, 더 많은 걸 함께하고 싶어져요. 그런데 그 순간 상대는 멈칫할 수도 있어요. 이 사람이 너무 빠르다. 이제 막 시작했는데 벌써 이렇게 가까워져도 되나? 혹은 반대의 경우도 있죠. 관계가 조금 깊어졌다고 생각했는데 상대는 여전히 조심스러운 태도를 보여요. 나는 진심인데 왜 저 사람은 아직도 벽을 느끼게 하지? 그럴 때 우리는 서운함을 느끼고 때로는 상대의 마음을 오해하기도 해요. 사실 중년의 연애에서는 이 속도의 차이가 가장 큰 오해를 만들기도 해요. 젊을 땐 감정이 이끄는 대로 흘러가도 괜찮았어요. 하지만 지금은 감정보다 삶의 흐름이 먼저예요. 그래서 누군가는 천천히 다가가고 싶고 누군가는 이제는 시간 낭비 없이 진지하게 시작하고 싶어요. 그 속도 차이가 서로를 힘들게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중년 연애에서 속도를 어떻게 맞춰가야 하는지 함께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첫 번째, 상대가 표현을 많이 하지 않아도 조급해하지 않기. 연락이 자주 오지 않거나 감정을 말로 표현하지 않는다고 해서 그 사람이 마음이 없는 건 아니에요. 중년이 되면 조심스러움이 커지고 삶의 리듬이 고정되어 있어서 연애도 그 틀 안에서 천천히 움직이게 돼요.
그래서 그 사람의 속도에 존중을 더하는 게 필요해요. 두 번째, 속도를 맞추기 전에 리듬을 이해하려고 하기. 관계에서 속도는 사실 단순한 빠르고 느림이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자주 보지 않아도 마음이 깊고, 어떤 사람은 매일 연락해도 여전히 거리를 두고 싶어요. 그러니까 속도를 맞추기 전에 서로의 감정 표현 방식과 일상의 흐름부터 이해해야 해요. 세 번째, 표현의 타이밍보다 반응의 진심에 집중하기. 좋아한다, 보고 싶다, 같이 있고 싶다, 이런 말보다 중요한 건 그 말이 나올 때의 진심과 이후의 행동이에요. 표현이 빠르다고 해서 감정이 깊은 건 아니고 느리다고 해서 무관심한 것도 아니에요. 중요한 건 그 사람이 나를 위해 조금씩 마음을 열고 있다는 걸 놓치지 않고 느껴주는 거예요. 네 번째, 속도의 불일치를 말로 풀어내는 용기. 속도가 다를 땐 혼자서 끙끙 앓지 말고 부드럽게 이야기해보는 게 좋아요. 저는 요즘 많이 마음이 가는 것 같아요. 혹시 제가 조금 빠르게 다가갔을까요? 이런 말은 상대를 불편하게 하지 않으면서 자신의 진심을 전달할 수 있어요. 중년의 연애는 서로 솔직해질 수 있는 시기예요. 감정도, 속도도, 표현도 부드럽게 대화를 나누는 걸 두려워하지 않아도 돼요. 다섯 번째, 기다리는 법을 배워야 관계가 깊어진다. 속도가 맞지 않는다고 해서 얘기를 끊거나 물러서기보다는 조금 더 기다려보는 여유가 필요해요. 그 사람도 혼자만의 리듬을 따라 움직이는 중일 수 있어요. 그 리듬 안에 내가 천천히 들어가면 관계는 훨씬 더 단단해질 수 있어요. 좋은 관계는 내가 맞추는 게 아니라 서로가 조금씩 움직이면서 만나게 되는 거예요. 지금 이 순간 혹시 너무 빠르게 다가가고 있다면 잠시 걸음을 늦춰보세요. 혹시 너무 조심스러워서 상대가 불안해하고 있다면 작게 표현해보세요. 나는 당신이 편해요. 우리 지금 이 흐름 괜찮은 것 같아요. 이런 짧은 말도 상대에게는 큰 신호가 될 수 있어요. 결국 중년의 연애는 속도가 아니라 방향을 함께 보는 사이가 되는 것이에요. 오늘 이 영상을 통해 나의 속도도 상대의 속도도 함께 조율할 수 있었으면 해요. 그리고 다음 이야기에서는 그 속도 안에서 어떻게 신뢰를 쌓아가야 할지, 관계가 깊어질수록 더 중요해지는 신뢰의 원칙에 대해 이야기 나눌게요. 계속 함께 해주세요.